꼽혀꼽혀. 감칠맛, 느타리 맛. 안돼. 식품 안 팔아 임마. 식품위생법에 위배돼. 나시티 공모합니다. 시으시으 기영 이응이 뭐죠? 아, 섹시가이. 시청자, 케인 시청자 중에 운동하는 사람들끼리 돈독해졌으면 좋겠어요. 혼자 많이 돈독해. 어? 뭔 씨, 운동한다고 친목신 안 해. 공모해봤습니다. 일일 배달. 케인 식품 안 팔아. 먹는 거 안 판단다. 열심히 만들어봤다면야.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이게 뭔 이게 그냥 아이고 나라는 나는 그냥 비교 안 팔아. 안 팔아. 마스크 공모해봅니다. 자, 조용 입닥침. 마스크를 쓰고 돼 있는데 마이 글씨로 자 조용 입닥침 이거 이렇게 하고 다니면서 어떻게 뭐라고 생각하겠어 사람들이. 응? 코로나 시국만 자조용 입닥침 하면은.